네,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DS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 여포가 오늘 펩트론 이 종목 들고 왔는데, 우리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이 여포가 오늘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의 눈이 확 뜨이게, 아, 펩트론 이런 종목이구나 알 수 있도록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펩트론이 그동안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 큰 상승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요일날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까지 누가 들어왔냐? 자, 보시면 우리 기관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물량을 매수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연기금, 투신, 너와 나 할 거 없이 그냥 다 매수하고 있어요. 특히 사모펀드에서 이틀 동안 무려 30만 주가 들어왔는데, 이런 고점에서도 어떻게 보면 단기간 크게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수할 수 있었던 요인이 있죠. 바로 비만 치료제예요, 여러분들. 우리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맞는 비만 치료제. 제가 우리 일론 머스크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렇게 비만 치료제로 before와 애프터 변화가 확실히 보이죠, 여러분들. 자, 근데 이 비만 치료제의 뜻밖의 효능이 발견됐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우리 비만 치료제의 뜻밖의 효능의 환호, 사상 최고 주가 날았다, 여러분들. 그게 뭐냐? 우리 비만 치료제 대표적으로 위고비라는 게 있는데, 위고비. 이 위고비 효과가 심혈관, 비만 치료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도 줄여준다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비만 치료제 기업의 주가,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릴리 이런 대기업들의 주가가 무려 10% 이상 상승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 비만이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비만 아니신 분이 거의 없어요. 이 꼭 몸무게가 많이 나가야만 비만이 아니라 요 하복부 비만, 뭐 허벅지 비만, 팔뚝살 비만, 뭐 이렇게 부위별로 비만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여포도 최근에 이 야근을 하면서 식습관에 문제도 막 생기고 그렇거든요. 실제로 비만 관련해가지고, 자, 비만 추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전세계 과체중과 비만의 인구 추이가 2020년에 여기가 퍼센트거든요. 여기가 전체 인구의 퍼센트인데 52%나 과체중 또는 비만으로 집계가 됐다. 지금 전 세계의 절반이 넘는 인구가 과체중이나 비만이라는 뜻인데 2035년에는 무려 75%. 지금 4명 중 3명꼴로 비만이나 과체중이다. 이렇게 지금 비만 인구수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시면 비만 치료제 시장이 이렇게 성장할 전망으로 가고 있습니다. 2024년에 보시면 89억 달러인 비만 치료제 시장이 2030년엔 무려 540억 달러로 6년 만에, 단 6년 만에 시장이 6배가 증가한다. 그에 따라 우리 비만 치료제 관련주인 펩트론이 수혜를 보고 있는데, 우리 펩트론의 주가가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봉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주봉으로 보시면 확연하게 보이는 게 하나 있으셔야 되는데 보이시나요? 어떤 겁니까, 여러분들? 바로 5일선. 자, 여기 5일선 이 핑크색 보이시나요? 이 선도 핑크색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주가가 급격하게 올랐지만 요 5일선을 아주 정직하게 타주고 있다. 우리 주주분들 이 주봉 기준으로 5일선만 봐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최근에 핫했던 이수페타시스 보시면 정확하게 아주 정직하게 요 주봉 기준 5일선을 타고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근데 저번 주에 이 5일선을 이탈하면서 지금 주가가 5일선 밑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며 쉽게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 5일선만 봐도 문제없이 대응하실 수 있다. 다시 우리 펩트론 돌아와가지고 보시면 지금 주봉 기준으로 좀 더 키워볼게요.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지금 어디가 최고점이에요? 4만원, 여러분들 4만원. 근데 지금 주가가 그 4만원에 근접해 있습니다. 지금 역대급 거래량으로, 자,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지금 상장한 이후로 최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앞전 매물대 다 소화해주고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무조건 이거 4만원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수급도 바이오로 몰리고 있고, 자, 왼쪽에 보시면 우리 펩트론이 비만 당뇨 치료제 글로벌 업체와 2단 MTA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기술 이전 가능성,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제가 밑줄 쳐드릴게요. 자, 보시면 우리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이게 뭐냐? 아까 제가 일론 머스크 사진 보여드리면서 효과가 입증이 됐다. 근데 그 비만 치료제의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한 달에 170만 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년에 요거 지우고, 자, 1년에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 이거 일반인들 맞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펩트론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냐? 우리의 펩트론 당뇨 비만 치료제는 똑같은 양을 주입을 해도 그 효과는 유지하면서, 어떻게? 효과는 유지, 그리고 지속시간은 지속시간은 4배 이상 증가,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뇨 비만 치료제의 단점이 우리 펩트론한테 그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 릴리와 협업할 가능성도 매우 높게 점쳐지고 있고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몸값이 그만큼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의 가치가 점점 상승을 하고 있다. 지금 저점 대비 지금 저점이 7,500원 정도거든요. 이런 경우 최소 7배에서 최대 15배까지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이런 정보나 저 왼쪽에서 올려드린 뉴스 있잖아요. 이런 정보나 이슈, 뉴스 이런 거 실시간으로 알아보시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포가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핵심 정보만 콕콕 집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보시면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는데 여기 두 번째 잠깐만 건너뛰고 세 번째 보시면 경제 시황, 주요 뉴스 기사 제공, 특징주 정리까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 지금 구독자분들이 7,400분을 넘어가고 계십니다. 저희가 여기서 매일매일 어떻게 진행되냐면 이렇게 해외 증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날그날 시황까지 우리 디에스경제연구소에서 투자 관련한 뉴스들이 뭐가 올라왔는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개별적으로 종목마다 어떤 이슈, 뉴스가 있었는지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장 마감 후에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8월 10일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저희가 매일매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8월 10일에는 우리 바이오 섹터가 강했다. 그리고 한한령 해제 이슈로 해가지고 화장품 지금 상한가를 도대체 몇 개 갔는지 모르겠는데 왜 상승을 했는지, 어떤 종목에 돈이 몰렸는지 그 이유까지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무료잖아요, 여러분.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아까 말씀 못 드렸던 요 두 번째 누구에게나 매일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이 종목 이제 엄청 상승한 그런 종목들이 아닌 이제 막 상승 초기에 있는 종목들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무료 추천주 드린 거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이 밑에 보시면 카페 및 블로그에서 수익 인증글을 올려주시고 계시거든요. 이것도 실제로 확인해 봐야겠죠. 자, 다시 무료 텔레그램 여기 보시면 저희가 6월 26일에 큐렉소를 오전 9시 30분에 추천드렸는데 이 종목 차트랑 비교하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큐렉소 6월 26일이 어디냐? 요날입니다, 여러분들. 요날 저희가 매수 추천 드려가지고 매수하셨으면 한 달도 안 돼서 무려 40% 이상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다. 그리고 이 종목 6월 26일 뿐만 아니라 저희가 여기 6월 9일에도 추천드린 종목이거든요. 이렇게 저희는 요 위에서 이런 고점에서 매수 추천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막 상승 초기에 접어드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LS 네트웍스 보이시나요? 자, 이거 언제 추천드렸냐면 요것도 위쪽 보시면, 자, 잠시만요. 자, 7월 25일 보이시죠? 7월 25일에 LS 네트웍스 추천드렸는데 요 LS 네트웍스 7월 25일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저희가 매수 추천드렸는데 이때 매수하셨으면 일주일 만에 단 7거래일 만에 무려 9,000원까지 3배가 올랐어요. 수익률 자체는 200% 이상, 여러분들. 일주일 만에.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아까 수익 인증글까지 올려주고 계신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다시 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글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이거 절대 불가능한 수익 아니고요. 여러분들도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무료 추천주 이용하셔가지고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는 방법은 오른쪽에 010-5017-9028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문자로 숫자 8, 이 숫자 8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잖아요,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정보, 뉴스, 이슈, 그리고 무료 추천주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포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